자, 이 화면은 EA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엠티포 플랫폼에 장착되어서 외환 마진 통화쌍 종목들을 거래 중인 모습입니다. 이 프로그램의 이름은 RandomWalk 이에이이고 개인적으로 로직을 만들고 코딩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첫 구동해서 현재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일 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완전 자동매매로 개입 없이 구동 중인 모습입니다. 해당 화면은 현재까지 누적 수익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고 구백구십오 불로 시작해서 현재 누적 자본금은 삼천팔백 불 가량 되고 있습니다. 오픈 오더의 손익을 반영한 평가잔고 equity 기준으로는 삼천칠백칠십 불 가량이 자본금이 되고 있고요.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현재까지 총 매매 횟수가 약 이만 이천 회가 넘어서고 있다는 것이고, 일 기준으로 하면은 하루 평균 약 오십 회가 넘는 거래를 실행 중에 있습니다. 자, 이 프로그램은 이와 같이 여섯 개 종목에서 구동 중에 있고, 달러 스위스, 파운드 달러, 유로 달러, 그리고 달러 엔, 그리고 달러 캐나다, 호주 달러 여섯 개 종목에서 장착되어서 해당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구동 중에 있습니다. 현재 오픈 오더들 확인할 수가 있고, 자, 거래 내역에서 현재까지 총 입금과 출금 내역을 보면은 구백구십오 불 입금해서 현재 이익 이천팔백 불이 되고, 그 중간에 출금한 내역은 없습니다. 해당 프로그램은 브이피에스 서버에서 돌아가고 있고 별도의 사람의 개입 없이 인터넷 끊김 없이 이십사 시간 구동 중인 모습입니다.